네. 네. 예, 조금 붙어서 달라고 하니까요. 예, 조금만 붙어서.
앞으로 한 발씩 다 와주실래요?
예.
그냥 의원님 옆으로.
예, 예, 그렇게 써주시면, 예, 네. 네, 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홍익표 의원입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쓴 거는 행정안전위원회 간사 자격으로 썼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 아이들의 이름을 딴 도로교통법이 많이 제안이 되었습니다. 아이들의 희생과 아픔을 가슴에 묻고 다시는 그런 아이들이 또다시 희생된 아이들이 있으면 안 되겠다는 부모님들의 간절한 뜻을 모아서 관련된 법들이 행정안전위원회에서 통과되는데, 오늘 그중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다른 법이 다 통과되지 않았는데 민식이법조차도 국회 파행으로 인해서 본회의에서 상정돼서 의결되지 못하는 상황에 대해서 오늘 어머님들, 부모님들이 입장을 발표하시기로 했습니다. 저는 국회 관행 규정 때문에 제가 소개만 하고 여기서 이 자리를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순수하게 어머니들과 어머니 아버님들의 순수한 자리고 저는 단순히 소개하는 역할만 했다는 것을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시민단체 정치하는 엄마들의 장하나 활동가라고 합니다. 앞선 상황들은 여기 계신 기자님들과 언론 통해서 아마 전 국민이 이미 알고 있을 겁니다. 오늘 저희가 여러 어린이 생명안전법 중에서 통과되리라고 손꼽아 기다렸던 민식이법과 하준이법이 국회 법사위 전체회의까지 통과했으나 본회의 자체가 사실상 무산됨으로써 엄마들은 또 하루, 지옥 같은 하루를 또 맞이하게 되었고 이게 언제까지 갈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자유한국당 나경원 원내대표가 선거법 등 선거법 상정을 안 한다면 민식이법 등 어린이 생명안전 법안을 본회의에서 통과시켜 주겠다고 아이들 이름을 딴 법을 본인들 정쟁에 협상카드로 쓰겠다는 주장을 노골적으로 내비치었고요. 이거는 이 자리에 있는 혜인이 부모님, 하준이 부모님, 태호 부모님, 민식이 부모님 뿐만 아니라 모든 엄마 아빠들 양육자에 대한 모독이고 이 과정을 뉴스를 통해 지켜보면서 아마 많은 엄마 아빠들이 지금 저희가 이 자리에서 겪고 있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 국회가 평범한 엄마 아빠들과 또 한 명 한 명의 아이들의 생명을 얼마나 경시하고 그런 것들이 제1야당 원내대표 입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고 정말 그 발언을 나경원 원내대표가 지금 즉시 좀 철회를 하지 않으면 이거는 이미 떠나보낸 아이들에 대한 정말 심각한 모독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제가 이렇게 화를 낼 수 없는 건 제 옆에 민식이의 엄마 아빠도 와 계시고 그 법 이름에 아이들 이름을 빌려주신 엄마 아빠들이 와 있기 때문인데요. 오늘 기자회견은 엄마 아버지 한 분 한 분의 이야기를 다 들을 것이고 지금 이후 정론관 그 예정도 없기 때문에 이분들 말씀을 들으실 텐데 저는 뭐 오늘 형식적으로 준비됐거나 짜여진 기자회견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 계신 언론인 여러분들도 질의응답도 좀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 부모님들이 지금 수십 일째, 한 20번 이상씩 지금 국회를 들락날락 하고 있는데 이분들이 본 국회는 과연 무엇이고 이분들이 본 대한민국 정치는 무엇이고 정치인들은 과연 못하는 사람들인지에 대해서 저는 이게 과연 다섯 가족만의 문제인가라는 질문을 해보게 됐습니다. 그러면 뭐 준비된 순서는 없지만요. 네, 태호 아빠. 그러면 그냥 자연스럽게 가장 왼쪽에 있는 그 태호 아빠 김장회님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네, 그동안 제가 많은 분들과 함께 같이 이렇게 왔습니다. 사실 지금 시간 개념이 잘 없어서 어젠가 그젠가 아내가 어머니들과 함께 같이 무릎 꿇었을 때 그때 정말 그만하고 싶었습니다. 정말 그만하고 싶었고 그렇게 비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참았습니다. 분노는. 왜? 아이들법 하나라도 되면 아이들 위한 거니까요. 근데 오늘 저렇게 말씀하시는 걸 보니 정말 너무너무 화가 납니다. 정말. 여기까지 진짜 힘들게 왔습니다. 민식이법 하나라도 해달라는데 그게 그렇게 어렵습니까? 진짜.
다른 이유도 아니고 진짜 너무하신 것 같습니다. 진짜 이게 대한민국 정치 현실이라니까 정말 이 나라가 진짜 싫습니다. 진짜.
차례차례 오셔서 자기소개하시고 그냥 하시면 좋겠고요. 태호 엄마인 이소연님이 말씀하시겠습니다.
너무 화가 나고 어이없는 상황인데 저희가 이렇게 기자회견까지 해야 된다는 거. 저도 평범한 엄마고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지금 현재 저희 여기 계신 분들 다 생업 내려두고 매일같이 국회 출퇴근하고 있습니다. 정치의 정자도 몰랐고 정치는 정치인들이 하는 건 줄 알았습니다. 왜 여야 간의 협상이 안 되는 부분에 공수처 선거법 관련해서 거기에 왜 민식이 엄마 아빠, 태호 엄마 아빠, 혜인이 엄마 아빠, 하준이 엄마 아빠 얘기가 나와야 하는 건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무슨 죄인데요. 아이들 생명 지켜달라는 그 부모의 목소리가 어떻게 들리시는지, 왜 그게 정치적으로 이용이 돼야 되는지 도저히 납득할 수가 없고, 이미 세상 떠난 아이들 살아 돌아올 수 없지만 저는 5개월 임산부입니다. 이 아이를 이런 나라에서 어떻게 키우라고 말씀을 하시는 건지. 다른 부모님들도 남은 아이들이 다 있습니다. 그 아이들이 어떻게 이 땅을 밟고 살아갈 수 있을지요. 나경원 대표님께서 하신 말씀에 민식이 어머님이 많이 울고 계십니다. 정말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정치요? 정치인들이 해야 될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던 제가 국회 들어와서 국회의원님들도 만나고 돌아가는 상황을 보니 정치 국민들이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 아이들 이름 거론하신 거 사과해 주셔야 합니다. 부탁드립니다. 우리 아이들 이름 하나하나 거론하신 거 사과해 주십시오. 소위까지 올라오기 너무 힘들었습니다. 어제 태호 유찬이법과 하준이법은 통과하지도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속상하거나 울지 않았습니다. 문제점 저희가 던져줬으니까 나머지 해결하시기를 저희는 지켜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혜인이 아빠 이은철입니다. 참 정말로 드릴 말씀도 없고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생기고 있는데 왜 도대체 아이들을 이용해서 이렇게까지 하는지 꼭 이유를 듣고 싶고, 우리 아이들 이름 이렇게 사용하라고 뒤에 법자 붙여서 아이들 법 만들려고 하는 거 아니고요. 지금 여기 있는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 살려달라고 그렇게 말하는 거 아니에요. 대한민국에서 제발 아이들 조금이라도 안전할 수 있게 만들어 달라는 건데 그게 그렇게 힘든 거예요. 그렇게 도대체 뭐 하시는 거예요? 선거 때 되면 표 받기 위해서 국민들 앞에서 굽실거리고, 지금은 국민들이 무릎 꿇어야 되고, 도저히 이 상황 지금 이해 안 되고요. 분명히 똑바로 나경원 대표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해 주셔야 된다고 저희 부모님 다 생각하고 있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끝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저는 혜인이 엄마 고은미입니다. 지금 제가 이 자리에 왜 서 있는지도 모르겠고 <laughs> 매일 잠 두세 시간 쪽잠 자면서 여기로 출근해서 정말 비굴하게 무릎까지 꿇으면서 힘들게 온 자리입니다.
본인들 손주 손녀라도 이렇게 하셨을 거예요? 지금 이런 현실 자체가 말이 안 됩니다. 저희 아이들 이름만 들어도 먹먹해서 눈물만 나는데 왜 저희가 발로 뛰고 왜 저희가 호소하고 왜 이 자리에 이렇게 서게 만드는 건지 정말 이해를 할 수가 없네요. 도대체 얼마나 저희를 더 비참하게 만드실 건가요? 저희 아이들 이름 하나라도 남겨주고 싶은 마음입니다. 앞으로 살아갈 아이들 지켜달라는 의미입니다. 그것도 하나 못하면서 무슨 국민을 위한 정치라고 말씀을 하시는 건지 알 수가 없네요. 저희 아이들 갖고 협상하려 하지 마시고 똑바른 정치다운 정치 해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하준이 엄마 고유미입니다. 저는 어제 오늘 우리나라 정치의 민낯을 봤습니다. 부모와 영세업자들이 힘들 거라고 태호 유찬이법에서 통학 차량에 대한 범위를 빼자고 했죠. 세상에 돈과 자식의 안전을 저울질하는 부모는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우리가 여기까지 온 게 국회의원들의 선의에 의한 부모로서의 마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나경원 대표께서 사실을 말해주셨죠. 저희 아이들의 목숨과 거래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런 거는 국회의원이신 그분들이 하셔야지 저희가 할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이 제가 세금으로 밥 먹이고 차 태워가면서 이 국회에 보냈다는 게 경악을 금치 못합니다. 정말 금수만도 못한 야만의 정치는 누가 하고 계신지 얼굴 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민식이 엄마 박초희입니다.
횡단보도가 있지만 신호등이 없는 곳에 신호등을 만들어 달라고 하는 게 큰 대로변에 과속카메라가 없어 아이들이 위험에 처해지는데 그 과속카메라를 달아달라고 하는 게 왜 우리 민식이가 그들의 협상카드가 되어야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정치에 대해서 몰라서 이런 대접을 받는 건 아닌지, 이렇게 <laughs> 양쪽에서 이용만 당하다 버려지는 건 아닌지, 왜 내 떠나간 우리 아이들이 그 협상 카드로 써야 되는지, 불러주고 싶어도 마음 아파 불러줄 수 없는 우리 아이들, 당신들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됐습니다. 당신들이 먼저 이런 법안에 대해서 논의하고 수정하고 보완해 나갔다면 우리 아이들은 이 이름에 법저라는 거 이름 붙이지 않았습니다. 저희 가족들이 이렇게 길거리에 나와 무릎 꿇으며 당신들한테 빌 일 없었습니다. 우리 아이들 이용하지 마십시오. 당신들을 그렇게 하라고 놔주는 우리 아이들 이름 대준 거 아니란 말입니다. 우리가 하지 못하는 일들 국회의원님들 당신들께 하라고 주어진 그 자리입니다. 우리 아이들 협상카드로 절대 쓰지 마세요. 사과해야 됩니다. 꼭 사과 받을 겁니다. 당신들한테 무릎 꿇을까지 꿇은 우리예요. 사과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저는 민식이 아빠 김태양입니다. 저는 이 나라와 이 국회에 앞선 부모님들처럼 앞선 제 아내처럼 할 말 없습니다. 더 이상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미 억울하게 죽은 아이들을 두 번 죽이셨습니다. 그게 과연 사람으로서 할 짓입니까? 그게 국회의원입니까? 할 말 없습니다. 더 이상 말하고 싶지 않고 할 말 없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겠습니다.
질문하는 걸 저 밖에서 한다고 제가 안내를 하고 갈게요.
아, 그래요? 네.
정론관에서 엄마 아빠 말씀은 이렇게 듣지만 요 앞에서 더 추가적으로 질문하실 게 있으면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많이 보도해 주시고 엄마들의 여러 말씀이 있었는데 한자라도 버리지 마시고 콕 다른 엄마 아빠들도 이 일을 좀 알도록 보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 앞으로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쪽으로.